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국구 댄스그룹 정자랑 집 나온 아줌마들 엄청 핫해요. 케이비에스 방송국에서부터 시작해서 어마무시하게 엠비씨, 엠비엔, 뭐 tv조선 난리 났습니다. 정자랑 집 나온 아줌마들 이제는 보기 드물 정도로 사람들이 들어오고 싶다고, 어, 들어오고 싶다고 막 난리예요. 그래서 우리 윤자 언니가 제가 작년에 섭외를 했거든요. 섭외했는데 우리 윤자 언니 일단 소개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가수 최윤자입니다. 아, 저는 이렇게 그 우리 정자 대표님 소개로다가 이렇게 들어왔는데요.
음, 음,
와서 활동을 해보니 너무 좋고 보람도 있고 엔돌핀이 달아가지고 제가 더 젊어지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동생들 데리고 하고 있는데 올해, 올해도 또
음. 이십삼 년.
이천이십삼 년 우리 정자 집 나온 아줌마들, 우리 동료들, 우리 저거 저 자매들 윤자로서 다 자자도 지금 돌아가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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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동생들하고 다 건강하게 오래오래 서로 이렇게 헤어지지 않고 손을 꼭 잡고 더 활성화가 크게 했으면 우리 대표님 많이 수고하시죠?
음, 음, 음. 네, 네, 네.
이렇게 많이 해서 우리 많이 좀 이끌어 주세요.
음. 우리 정자랑 집 나온 아줌마들이 이렇게 단원으로 들어오면 추억 쌓기예요.
네.
어, 추억 쌓기. 추억을 쌓으면서 우리가 자매들끼리 우의 관계가 또 원만하고, 우리 그 고모님 계셔요.
네, 추억을. 네. 네.
고모님. 고모님이기 때문에 항상 고문당하고, 어, 나이 가지고 고문당하고, 오늘은 살로 고문당하고.
<laughs> 네. 네.
근데 이제 우리 윤자 언니는 기분 어떠세요?
좋아요.
무척 좋죠?
좋죠?
살맛 나죠?
재밌죠?
음. 우리 윤자 언니 전화가 오는 바람에 윤자 언니 마지막 인사 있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 빨리.
우리 저거 시청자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또 올해는 또 많은 이렇게 저거 돈도 많이 버시고 네, 대박이 났으면 좋겠어요.
응. 응? 응. 네네. 네.
우리나라에 좋은 저
음.
감사해요.
뭐야 저 참 다른 나라들은 전쟁 나고 이렇게 난리인데 우리나라 이렇게 평화로 해서 너무 감사하고 하나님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음. 음. 음.
네. 자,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여러분. 자, 즐겁게, 신나게, 멋지게 행복하세요.
멋지게 화이팅!
어, 이거 괜찮다.
그럼요.
이거 괜찮다.